내일은 불교 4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성도재일입니다. 고타마 싯다르타가 대각을 이뤄 성불한 날인데요. 조계종 포교원은 성도재일의 의미를 되새기며 온라인 법회 활성화 등 새해 포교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포교부장 선업스님을 정준호 기자가 만났습니다.
고타마 싯다르타는 고대 인도 카필라국의 왕자로 태어났지만 부귀영화를 버리고 고통을 마주보며 깨달음을 얻기 위한 수행의 길에 나섰습니다. 6년 동안 극한의 고행을 지나 보리수 아래에서 선정에 든 뒤 마침내 깨달음을 얻어 성불했고, 불교가 시작된 역사적 순간이 성도재일의 시작입니다. 조계종 포교부장 선업스님은 부처님의 깨달음으로 인류가 행복에 다가설 수 있게 됐다며 성도재일을 맞아 불자들이 각자의 생활을 점검해 보기를 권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부처님처럼 살고 있는지, 그리고 부처님처럼 되는 공부에 한 번이라도 관심을 가졌는지, 그리고 부처님 마음가짐으로 부처님의 말과 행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로 의미를 새기고 있는지 그걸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날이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불교 4대 명절 중 하나인 성도재일에는 사부대중이 철야정진과 승보 공양을 하며 부처님 가르침을 되새겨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아직 제약이 완전하게 풀리지 않은 가운데 조계종 포교원은 모바일 신도증을 만들어 내년부터 온라인에서도 여법한 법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또 올해 개발한 전국 8개 순례 코스에 더해 추가로 8개 순례 코스를 개발해 선보이겠다며 성도재일에 걸맞은 신년 포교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순례 코스를 한 8개 정도 개발을 했습니다. 내년엔 역시 한 8군데 더 개발을 쭉 할 거고요. 그러니까 전 국토에 부처님의 어떻게 보면 손길, 발길, 미치지 않는 곳이 없도록 하는 것, 그것이 저희들이 첫 번째 하는 일이고요.
조계종 포교원은 올해가 연예인 전법단과 전국여성불자회 발족 등 포교 역량 강화를 위한 발판 마련의 해였다며 불자들의 행복을 위한 포교 활성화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전국 여성 불자회가 잘 발족이 됐는데요. 이 의미는 내년에도 결국은 우리가 보통 불이라고 하잖아요. 둘이 아니다. 즉 남성, 여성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존재들이 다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 나가는 것이 불교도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래서
포교 활성화에 주안점을 두고 불국토 건설에 이바지하고 있는 포교원의 활동이 성도재일을 맞아 의미가 빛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